아니, 쟤랑 나랑 비슷하게 했는데 왜 나는 성장을 못할까? 여기서 이제 잘하는 정글러와 하위 티어 정글러가 나뉘는 거예요. 자, 이번 시간에는 한 골드분의 어, 녹턴 정글을 피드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어, 왜 졌는지 잘 모르겠다 하셔가지고. 자, 일단 바로 나왔죠? 어, 잠수 타고 있는 거. 제가 항상 강의에서 말했지만 첫 삼십 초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것을 환영합니다.
일단 늦게 들어오긴 했는데 그래도 뭐 어, 그리고 렌즈를 사서 가고 있어요. 뭐 인베를 가겠다 이런 말 같기도 하고, 아니면 저기 박아놓은 와드를 지워버리겠다 이런 의미 같은데, 어, 뭐 인베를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뭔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네요. 자, 여기서 그럼 잘못됐죠? 일단은 뭐가 잘못됐느냐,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와드를 사서 이 레드 쪽을 방어를 해주셔야죠. 케인 같은 경우에는 칼날부리 먹고 레드 먹고 골렘까지 혼자서 굉장히 빠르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 특히 warding 하나도 안 돼 있잖아요. 이러면 만약에 케인이 그냥 이쪽 벽에 넘어서 숨어 와 있다가 이쪽 정글을 카정을 한다? 게임 그냥 망하는 겁니다. 근데 렌즈만 사가지고 지금 뭐 인베 방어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죠. 어. 자, 그럼 여기서 뭔가 핑이 찍히는 게 보였을 거예요. 어? 우리 팀이 피가 없네? 그러면 여기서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을까요? 어떤 상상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아무것도 안 보고 케인은 어디서 시작을 했다고 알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일단은 잘 봐요. 진이랑 파이크가 여기 숨어 있었죠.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우리 팀이 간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오십이 초에 죽었어. 그러면 여기 숨어 있었다는 말이고, 이 여기 숨어 있었다는 말은 leash를 안 했다는 거예요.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그러면은 케인이 레드에서 시작을 했을까요? 뭐 어디서 시작을 했을까요? 당연히 칼날부리겠죠. 지금 보면은 어 지금 칼날부리 먹고 레드 먹고 있겠죠. 이 동선을 유추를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와드를 안 박아놔가지고 우리 칼날에서 시작을 했는지 저 칼날에서 시작을 했는지 뭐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 warding 하나로 뭔가 동선을 유추해 볼 수 있는데, 일단은 뭐 합리적인 생각으로는 어 여기 칼날부리 쪽을 먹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먹을 때는 항상 이렇게 라인을 클릭해서 봐야 됩니다. 음. 라인이 어떤 식으로 돼가고 있나. 그러면 자, 가장 쉬운 방법. 일단 케인이 칼날부리 레드, 어, 골렘까지 먹었다 그랬죠. 그러면은 그냥 기본적으로 생각하면 나는 블루 먹을 때 얘는 뭐 칼날부리 먹었고, 내가 두꺼비 먹을 때 얘는 레드 먹고, 내가 늑대 먹을 때 골렘 먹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는 골렘 쪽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유추를 해볼 수 있겠죠. 어느 정도. 아니면 우리 여기 골렘이 있, 있다던가. 자, 그러면 또 케인의 동선을 유추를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이쪽 갈 때, 이쪽 갈 때 좀 시간이 나잖아요. 그럴 때는 미니맵을 보고 bottom은 일단 갈 수가 없는 상황이야. 어, 뭐 스펠이 빠졌다고 하면은 다이브를 볼 수도 있겠는데 지금 어, 얘 플래시도 살아있고 힐도 살아있기 때문에 어, 케인이 다이브는 보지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미드를 보면은 우리 미드가 라인을 밀고 있어요. 그러면 이 미드를 좀 유심히 봐줘야 되는 겁니다. 케인이 미드를 찌를 수도 있잖아요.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지금 과감하게 나오죠? 그럼 근처에 케인이 있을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음, 이건 뭐 솔킬이네요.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었죠. 자, 지금 딱히 할 게 없으니까 어, 풀캠 돌아주는 게 맞아요, 이거는. 자, 이거는 제가 동선을 설명드렸다시피, 잠깐만요. 여기서 그 제가 찍은 영상을 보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그 영상을 보시면 블루부터 시작을 하면은 블루 두꺼비 늑대, 그 다음에 칼날부리를 먹고 레드까지 먹고 시간을 봐요. 근데 삼 분 이십 초죠. 그럼 어떤 말이에요? 지금 바위게가 나와 있다는 말이에요. 그죠? 바위게가 나와 있으니까 바위게를 챙기던지 먼저, 아니면 top을 먼저 찔러버리는 거예요. 레드를 먹고 지금 이제 미니언이 좀 쌓여있긴 하지만 피가 없잖아요. 이때는 갱을 한번 찔러서 아트록스의 풀을 빼던지 피를 빼던지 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 럼블과 함께 바위게를 지킨다든지, 그러니까 미리 무언가를 해야 돼요. 지금 삼 분 이십 초인데 이 위로 가서 풀캠을 돈다? 이 동선은 잘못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지금 골렘 먹을 시간에 갔어야 돼요, 여기로. 어, 이해되시죠? 이러면은 이제 케인하고 마주칠 확률이 높아진단 말이에요. 이쪽으로 가면은. 지금 뺐잖아요. 그죠? 그리고 풀캠을 삼 분 사십 초쯤에 돈다? 이거는 굉장히 잘못됐습니다. 굉장히. 차라리 그냥 레드까지 먹고 두꺼, 아, 뭐야, 바위게 챙기고 그 다음에 골렘 먹는 게 나았겠죠? 이러면은 저기 조금만 할 줄 아는 정글이라면 바위게 두 개 다 뺏기는 거예요. 어, 이때 갱을 가는 게 낫겠죠? 어. 좋아요. 어, 이거 맞딜하면 이기겠죠? 좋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바위게 가야죠. 음. 음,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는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여기서는 어떻게 하는 게 맞았을까요? 일단은 어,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건 이 투바위게라는 게 있어요. 투바위게가 뭐예요? 이 바위게를 두 개 다 챙긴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 윗바위게를 챙겼을 경우에는 이렇게 풀피잖아요. 집을 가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느냐? 이때는 바위게를 먹었죠. 심지어 정글을 죽였어요. 그러면 케인은 어디로 뛸까요? 당연히 아래쪽으로 뛰는 거예요. 그때는 어차피 아래 바위게로 갈 거 아니까 이 미드를 한번 찌르는 거예요. 찌르면 어떻게 돼요? 지금 야스오 피도 별로 없죠? 어, 플래시도 없다는 콜이 나왔을 거예요. 그러면 야스오를 잡고 야스오 피를 뺀 후에 뭐 라인을 같이 밀어주고 우리 루시안의 집타임을 잡아주던지, 아니면 야스오를 몰아내고 그 다음에 아래쪽 바위게로 뛰었어야죠. 바로. 이해되시죠? 지금 케인 어디인지 볼까요? 자, 당연히 아래쪽으로 가겠죠. 위쪽은 당연히 안 갈 거니까. 뻔한 거예요, 동선이. 그때는 먼저 미드를 한번 찔러주는 게 중요하다. 지금 루시안이 콜을 했잖아요. 그죠? 어, 도와달라는 콜을 했고 지금 집 가는 게 정말 잘못된 어, 판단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게 좋냐? 내가 풀피일 때 집 타임을 잡고 싶다. 그때 우리 라인 한번 봐요. 어? 우리 라인을 봐요. 어차피 나는 집 가서 체력 채울 거야. mana도 채울 거고. 그죠? 그러면은 라인에 가서 정 라이너를 좀 괴롭혀주고 나는 집 간다 안녕 이렇게 하면은 어차피 나는 집 타임 잡을 거고 집 가면은 적만 손해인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생각 좀 하셔야 된다. 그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거 좀 잘못됐죠? 어. 보세요. 이거 늦, 늦게 와가지고. 자, 그 다음에 두꺼비 먹어주시면 되겠죠? 근데 이제 이블린도 그렇고 녹턴도 그렇고 솔직히 궁에 그게 크잖아요. 궁의 영향력이 크잖아요. 그럴 때는 궁을 먼저 찍는 루트, 육 렙을 먼저 찍는 루트가 가장 좋아요. 그래서 차라리 아, 아랫바위게까지 다 챙겼다면, 자, 생각해보세요. 여기서 정말 아쉬운 게 뭐냐면 내가 아까 여기서 집을 갔잖아요. 집을 안 가고 미드를 한번 찔러주는 거예요. 야스오를. 야스오를 찔러주고 이 라이너를, 라인을 먹으면 어떻게 돼요? 경험치가 오르겠죠. 레벨이 오르겠죠. 그러면 라인을 박아주고 우리 루시안은 집타임도 이쁘게 깔끔하게 잘 잡고, 지금 라인 망했죠. 그 다음에 아랫바위게 챙기죠. 그러면 라인, 아랫바위게, 그 다음에 두꺼비, 늑대. 지금 경험치 차이가 좀 정글을 할 줄 아는 분이랑 지금 이분이랑 이제 레벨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쟤랑 나랑 비슷하게 했는데 왜 나는 성장을 못할까? 이게 바로 여기서 이런 사소한 하나하나가 쌓이고 쌓이다 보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개꿀팁. 이거 봐요. 라인 지금 망했잖아요. 우리 이런 라인이 있으면 이런 라인은 우리 팀이 절벽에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절벽에 있는 우리 팀을 잡아줘야겠죠. 손을. 어, 어, 뒤져 그냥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제 그 이기고 싶으면 그래도 어떻게든 잡아줘야겠죠. 아무리 밉더라도. 그러면 이런 라인이 생성이 돼 있으면 항상 이런 라인은 포탑에 박아줘야 돼요. 같이. 특히 우리 팀이 지고 있을 때는 더욱더 우리 라인을 잘 봐줘야 된다 이 말이죠. 오케이. 자, 케인의 위치가 노출이 됐어요. 좋아요. 회피 잘 해줬죠? 케인 동선은 노출이 됐고, 자, 이제 육 렙이 찍혔어요. 그럼 어떻게 할지 보, 볼게요. 어, 이거 잡을 수 있겠죠? 좋습니다. 네, 이런 라인은 다 밀어줘야죠. 네, 이거 봐요. 이, 이런 라인은 항상 포탑에 다 박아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잘하는 정글러와 하위 티어 정글러가 나뉘는 거예요. 자, 방금 케인이 top에 보였거든요. 그런데 지금 시간을 봐요. 칠 분 십삼 초예요. 아까 케인이 어디서 시작했어요? 칼날부리죠. 칼날부리 먹고 레드 먹고 골렘 먹었다는 걸 유추해 볼 수 있었죠. 그럼 칠 분쯤이면 레드가 나와 있을 시간이에요. 그죠? 왜냐? 일 분 이십구 초에 칼날부리를 먹었고, 그 다음에 뭐 이거 먹는데 한 십오 초 정도 걸렸다 쳐봅시다. 그러면 이거 먹는데 대략 한 이십 초 정도 걸렸다 치면은 늦어도 한 이 분 오 초 십 초에는 끝냈다고 쳐볼게요. 그럼 오 분 후에 레드가 나오니까 지금 레드가 나와 있겠죠. 이때는 여기로 가는 게 아니라 레드로 가셨어야죠. 지금 라인도 박아놨고 케인은 top 쪽이었고, 이해되시죠 여러분? 이런 사소한 하나가 지금 집 가는 타이밍이 아니에요. 원래는 레드 카정을 갔어야죠. 케인이 사라진 지 얼마 되지 않았잖아요. 여기서 맵 리딩의 차이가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 이렇게 놔두면 케인은 갱 갈 거 가고 성장할 거 다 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음. 자, 이럴 때는 뭐 정글만 먹을 때 라인을 한번 봐, 봐줘야겠죠, 상황을. 자, 이거 미드 가줘야죠. 어, 네, 딱 여기까지. 좋아요. 아, 루시안이 잘해요, 되게. 어, 잘합니다. 나이스. 자, 여기서도, 아우, 이거 좀 봐요. 여기서도 또 차이가 나는 거예요. 지금 팔 분 삼십 초 대예요. 근데 케인이 레드가 없어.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레드가 살아있다는 말이에요. 근데 카정을 안 들어가네요. 카정을 안 들어가고 이런 판단을 바로바로 해야 돼요. 음. 좋습니다. 이거 용 못 깼죠. 어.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아요. 레드 먹고 골렘까지 먹고 이 뭐 이런 것까지는 나쁘지 않아요. 지금 괜찮습니다. 자, 어떻게 하나 볼게요. 그렇죠. 전령. 자, 전령 먹었어요.
아니 근데 뭐 여기 결계가 쳐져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적정글에 거의 들어가 보질 않습니다 지금. 이런 거는 적정글을 한번 들어가주면 정글이 있으면 빼먹으면 되고 없으면 여기 어차피 정글이 없으니까 이제 리젠 타이밍이 나오잖아요. 그때 케인의 동선을 유출을 해볼 수도 있는 건데 뭐 여기 들어가질 않습니다. 아예 그냥 적정글 자체를 들어가질 않아요. 이거는 어 상당히 좀 안 좋은 플레이 같습니다. 왜냐, 케인 지금 bottom 쪽에 있었잖아요 아까. 그리고 늑대 먹어주고. 자, 지금 궁이 있잖아요. 이럴 때는 우리 지금 좀 자주 죽는 라인 있죠. 이런 뒤에서 봐주던지 아니면 좀 잘 큰 라인에서 이득을 좀 많이 봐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전령도 있잖아요. 이럴 때는 jungling 할 게 아니라 지금 top 있죠. top. 이 피가 없으니까 만약에 녹턴님이 케인이라면 어떡하겠어요? 이거 잡고 싶겠죠. 그럼 케인은 당연히 top 쪽으로 올 수도 있겠죠. 그때는 이거 먹기보다는 뒤로 가서 케인 오면 잡아주는 거고, 안 오면 이거 포탑 피 까가지고 전령 풀고 빨리 포탑을 밀고 럼블의 집타임을 잡아줘라. 집타임 잡아주면은 게임은 굉장히 수월해지거든요. 특히 전령이 있을 때는 잘 큰 라인을 뒤 봐요. 케인 맞죠? 이렇게 대충 예상만 해봐도 이 게임이 뒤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 이건 잘 버티겠죠? 이건 알아서. 미리 갔으면 케인 잡았을 수도 있어요, 심지어. 음. 자, 어, 여기 어, 숨어있는 플레이. 오, 좋아요, 이거. 이런 플레이는 나쁘지 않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근데 미드 갱을 한번 가봤으면 좋겠는데 안 가시네요. 잘. 좋습니다. 지금 전령을 너무 안 푸시는데 아까 아트록스 땄을 때 바로 달려서 여기서 풀고 이 포탑 밀었으면 이제 이 포탑 밀고 용까지 챙겼으면 아, 굉장히 좋았을 텐데 좀 아쉽네요, 이거는 플레이가. 아, 좋아요. <laughs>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건 좋았어요, 플레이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자, 이제 곧 용이 나오죠. 자, 방금 파이크가 사라지는 게 보였어요. 이때는 여기 렌즈를 돌리거나, 아니, 렌즈 안 되죠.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이거 십사 분 넘었는데 전령을 안 풀었다? 이거는 굉장히 잘못된 플레이입니다. 정말로. 포탑골드도 못 먹었잖아요. 이러면 안 돼요. 어.
지금 케인 상태가 지금 술 먹고 하는 느낌이거든요. 이런 정글한테 지면 안 됩니다, 절대. 어, 지금 포탑골드도 못 챙겼고, 그럼 전령 먹은 의미가 없다는 거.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집을 가는데 어차피 케인 죽였으니까 케인 죽었을 땐 어떻게 돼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거예요. 그때는 집을 여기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두꺼비, 늑대, 칼날부리 이렇게 하고 풀캠 쫙 돌아주고 그 다음에 집 가셨으면 돼요. 아시겠죠? 어. 오케이. 시야 잡아주고. 그리고 좀 가장 아쉬운 게 뭐냐면 이 녹턴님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잘 큰 라인 뒤에서 기생을 해라. 럼블이 잘 컸잖아요. 이때는 럼블 뒤에서 살짝 대기를 쳐주고 이 미니언들을 이제 럼블이 프리하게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미니언 웨이브가 이쪽으로 밀린다는 소리고, 그러면 적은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받아먹는 그림이 나온단 말이죠. 그때는 여기서 대기를 쳐가지고 럼블하고 함께 녹턴 궁이 있으니까 럼블이 대놓고 과감하게 미는 거예요. 그때 적이 오면은 내가 궁으로 같이 합류를 해서 게임을 터트려버린다. 이런 플레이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이건 계속 정글만 돌고 우리 팀과 함께 뭔가를 해보려는 그런 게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 좀 아쉽습니다. 아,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었죠. 음. 좋아요. 그러면은 밀고, 그렇죠.
파랑 팀의 포탑이
전령. 어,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를 왜 졌을까요, 대체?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여기서도 잘못된 점. 이 라인 받아 먹어요. 우리 팀한테 주는 것도 좋아요. 근데 특히 내가 잘 컸을 때는 이런 라인 있죠. 내가 정글을 먹고 라인을 한번 싹 봐요. 근데 이런 빅 웨이브가 있다? 가서 꼭 먹으세요. 아시겠죠? 자, 어떻게 하나 볼까요? 좋습니다. 풀! 그렇죠. 아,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었죠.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라인 받아 먹어주고 좋습니다.
뭔가 이제 숨어서 하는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전령을 너무 안 푸신다. 이거 이분은 꼭 기억하세요. 전령은 알맞은 타이밍에 확실히 풀고 전령을 위해서 어떤 플레이를 만든다. 뭐 지금 사람 많으니까 여기 다이브를 친다던가, 아니면 우리 잘 큰 라인 뒤에서 숨어 있다가 우리 잘 큰 라인 자르러 오는 적 죽여주고 그 다음에 뭐 전령 푼다거나 그런 게 필요하고, 지금 아까 십사 분 넘어서 전령을, 그러니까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 너무 많아요. 그렇죠. 오, 다이브. 어, 이제 풀어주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더 나은 플레이를 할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점이 너무 아쉽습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강 팀의 포탑이
오! 좋아요.
파랑 팀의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이런 게임을 질 수가 있나요? 아 뭐 저도 많이 져봤어 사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질 수는 있죠.
파랑 팀 더블 킬.
레드 먹었어. 아 이런 거는 사실 어쩔 수 없죠. 이거 알수 어떻게 알았지? 한번 볼게요. 아 전부 와드가 박혀 있었구나. 뭐 이런 건 사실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이거는 저였어도 죽었을 거예요. 음, 이건 어쩔 수 없고. 자, 이제 뒤로 살짝 넘겨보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이제 오더를 해주셔야 돼요. 소통을 잘 해야 되고 채팅을 치던지. 그러니까 지금 삼용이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얘들아 우리 사용까지 싸우지 말자, 아니면 사용까지 버텨보자 하면서 주변 시야를 먹어주고 오는 적을 잘라주거나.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유리할 때는 얍삽하게 게임을 해야 돼요. 정면으로 이렇게 충돌해주는 게 아니라 용 먹으러 와봐, 대신 우리 시야 먹어놨으니까 되게 조심해서 와야 될 거야, 이런 느낌으로다가 게임을 해야지, 야 우리 잘 컸으니까 한번 떠보자, 뭐 일본 영화처럼 우리가 이러면서 그, 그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어, 이럴 때는 얍삽하게, 아 저 게임 진짜 뭐같이 하네, 이 말이 나와야 돼요. 이해되시죠? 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럴 때는 바론 try 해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미포가 굉장히 잘 컸잖아요. 음, 이때는 용을 먹던지 바론을 먹던지 이렇게 계속 싸워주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진짜로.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자, 지금 야스오 bottom에 있잖아요. 이때 바로 이니시를 열어야죠. 어. 아니면 바론을 뛰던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왜 바론을 안 먹죠? 어, 바론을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바론을 가야죠. 바론을 <laughs> 가야 돼요. 제발 가주세요. 오케이, 잘랐어요. 오, 좋아요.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에 갔다가, 그러니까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 우리가 잘 컸을 때 확 몰아치는 그런 게 있어야 돼요. 오브젝트 우리가 빨리빨리 있는 거 다 챙겨버리고 이제 적정글 시야 하나씩 딱딱딱 먹으면서 적정글을 다 털고, 그러면은 우리가 적정글 먹으면 우리는 성장하죠. 적은 어떻게 돼요? 케인하고 이렇게 나눠 먹어야 되니까 적, 전체적으로 성장이 느려지겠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다가 우리가 레벨의 우위를 딱 가졌을 때 그때 팍 몰아붙이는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계속 아무 의미 없는 대치, 대치, 대치. 이거는 절대 지는 게임이 아니었는데 져버렸네요. 아니 바론을 근데 왜 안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잘 봐요. 지금 녹턴은 십오 렙이에요. 그리고 케인은 십삼 렙이에요. 이러면은 강타 싸움에서도 굉장히 유리할 뿐더러 지금 미포 봐요. 미포 십 킬이에요. 혼자 만 이천 골드. 진짜 잘 컸거든요. 이런 잘 큰 라이너에다가 내가 정글로서 레벨까지 이기고 있다면 이런 오브젝트를 치면서 불러야 돼요, 적을. 아시겠죠? 어. 지금 우리 팀이 한타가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에요. 지금 세라핀에 럼블에 어, 미포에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한타를 할 때 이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녹턴님이 어떤 사람을 먼저 봐줘야 될까요? 그거는 야스오랑 진 둘 중에 하나겠죠. 왜 야스오나 진이냐? 야스오 같은 경우는 장막이 있는데 장막 같은 경우는 세라핀의 궁, 그리고 미포의 궁, 뭐 루시안 궁 다 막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야스오를 먼저 빠르게 잘라주면은 우리 팀이 좀 자유롭게 프리 딜 할 수 있는 구도가 나오기 때문에 야스오를 좀 노려주는 게 좋고, 지금 럼블이 없으니까 어, 이런 거는 싸워주면 안 되겠죠? 어, 속박 걸렸고요. 아니 세라핀도 어우 정말 충격적이네요.
세라핀 못하긴 한다 진짜. 아, 미포가 먼저 잘리고 시작했네. 야스오가 진짜 잘했다. 근데 이거 야스오가 되게 잘했어요. 음, 이거는 이렇게 해서 뭐 많이 밀리고 장로까지 뺏기고 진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졌네요. 자, 일단 이분의 아쉬운 점을 총평, 어, 총평을 해보겠습니다. 이분의 잘못된 점은 무엇이냐면 일단 전령을 너무 안 풀어요. 전령을 먹었으면 그 플레이를 위해서 뭐 다이브를 하든 우리 잘큰 라인 뒤에 숨어 있다가 적을 한 번 더 자르고 포탑을 빨리 밀어주고 그 라인과 함께 뭐 영향력을 행사하든, 그러니까 그런 플레이가 전혀 보이지 않았고, 그 다음에 오브젝트를 너무 안 챙겨요. 특히 바론 같은 거 우리 팀이 잘 컸다면 무조건 바론이나 용 쪽 시야를 먹어주고 저기 오면은 싸우면 되는 거고, 잘 컸으니까 안 오면은 그냥 오브젝트 챙기면 되는 거고, 이런 플레이를 좀 해야 되는데 그런 플레이가 전혀 보이지 않았다는 점. 일단은 이분은 한타 때문에 뭐 게임을 졌다 이렇게 하는데 서, 솔직히 말하면 이 스노우볼이 조금씩 굴러갔어요. 하나하나. 그리고 미드도 좀 많이 봐줄 상황이 있었는데 잘 보지 않았고, 그리고 카정을 너무 안 가요. 우리 팀이 우세한 라인일 때 이런 원리가 있어요. 자, 이 원리만 이해를 하면 돼요. 잘 봐요. 이분은 카정을 너무 안 가시는데 우리 미드와 bottom이 이기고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용을 챙길 수 있겠죠. 용을 챙길 수 있다는 말은 뭐예요? 카정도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다는 소리예요. 뭐 케인을 여기서 죽였으면 한번 정글을 들어가 볼 수도 있는데 들어가질 않아요. 뭐 아 들어갔다가 죽으면 이거 개손해다 이렇게 생각해서 안 갈 수도 있는 거지만 솔직히 그런 과감함이 없으면 티어 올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과감하게 하는 플레이가 있어야지 거기서 더 발전을 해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왜 부캐나 잘하는 사람들이 아래 티어에 가면은 양학을 하겠어요? 대놓고 그냥 자신있게 카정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거기서 스노우볼이 굴러가고 시야 다 먹히고 그렇게 게임을 해야 되는 거고, 전혀 그런 플레이가 보이지 않았다는 점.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좀 게임이 너무 아쉬웠다 이런 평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분은 티어를 올리기 위해서는 이, 이제 전령을 좀 자주 생각을 하시고 플레이를 좀 고쳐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